서울 천호동 빌라의 지붕 누수 문제를 해결한 금속기와 시공 사례를 소개합니다. 기존 지붕은 판넬 위에 아스팔트 싱글 자재로 마감되어 있었지만 물매가 부족해 빗물이 고이면서 싱글 자재가 삭아 검게 변색되었습니다. 또한 벽면 이음새 오래된 실리콘이 벌어져 빗물이 스며들어 누수 문제까지 발생했는데요. 우리는 먼저 벌어진 실리콘 틈을 메우고 지붕에 새로운 물매를 잡아주는 하지틀을 설치했습니다. 이후 내구성이 강한 금속기와를 시공하여 지붕의 수명을 연장했습니다. 이번 작업에서는 같은 층 옆집은 누수가 없어 지붕 공사 시 옆집과의 경계를 명확히 하여 빗물이 스며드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실리콘으로 꼼꼼하게 마감했습니다. 지붕 시공이 완료된 후 벽면 이음새와 지붕 사이드를 후레싱 커버와 실리콘으로 이중 마감했습니다. 이제 빗물이 스며들 걱정 없는 안전한 지붕이 완성되었습니다. 서울 천호동 빌라 지붕 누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한 이번 시공으로 고객님 댁의 안전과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